관계가 시작된 지 십 분도 안 돼 힘이 빠진 경험이 있으신가요? 많은 오천칠십 대 남성들이 그냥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속에는 발기 유지의 핵심인 해면체가 망가졌다는 신호가 숨어 있습니다. 해면체는 스펀지처럼 혈액을 채워 팽창하는 조직입니다. 발기 시 뇌와 신경의 신호를 받아 혈관이 열리고 피가 해면체 속으로 들어옵니다. 이 피가 일정 시간 머물러야 발기가 유지됩니다. 해면체는 혈액 저장고와 같은 역할을 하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해면체의 혈관 탄력이 떨어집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생활습관병이 혈관 내피세포를 손상시키고 혈액이 금방 빠져나가게 만듭니다. 운동 부족, 흡연, 과도한 음주, 스트레스도 혈류를 줄여 해면체의 기능을 악화시킵니다. 여기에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이 감소하면 혈관 확장 신호 자체가 약해져 발기력이 더 떨어집니다. 이런 변화는 여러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발기 유지 시간이 점점 짧아지고 새벽 발기가 줄거나 사라지고 발기 강도가 예전만 못하며 심지어 성기가 작아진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해면체 기능 저하를 의심해봐야 합니다. 회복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첫째, 걷기나 자전거 타기, 케겔 운동처럼 혈류를 강화하는 운동을 꾸준히 하십시오. 둘째, 혈관 건강에 좋은 오메가삼 비트, 다크초콜릿, 견과류, 녹황색 채소를 식단에 포함시키세요. 셋째, 체중, 혈압, 혈당을 관리해 혈관 손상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정기적으로 호르몬 검사를 받고 필요 시 전문가의 지도하에 테스토스테론 보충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하루 삼십 분 이상 유산소 운동을 하고 금연과 절주를 실천하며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면 회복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발기력은 단순한 성능이 아니라 혈관 건강의 거울입니다. 해면체를 지키는 습관은 곧 전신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습관을 바꾸어 보십시오. 변화는 반드시 따라옵니다.